I'm going mainstream. Mainstream.
안녕하십니까. 근성장훈련소 헬교관 이경선입니다. 오늘은 스쿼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영상을 시작했고요. 일단 제가 지금 스쿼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에 있어서는 3대 운동의 바이블이라고 생각하는 마크 리피토의 Starting Strength 내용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할 거고, 제 개인적인 견해가 어느 정도 있으니 이 점 양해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스쿼트라는 이 단어의 본질적인 뜻 자체가 쪼그려 앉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풀 스쿼트라고 하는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어디까지 앉아야지 풀 스쿼트인지 풀 스쿼트를 하고 있는 건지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린 스쿼트는 ATG 스쿼트라는 스쿼트입니다. ATG 스쿼트는 ass to grass의 약자로 종아리와 허벅지가 완전히 붙을 때까지 무릎을 완전히 접은 스쿼트를 이야기합니다. 엉덩이가 바닥에 완전히 근접해질 정도로 가장 깊게 앉는 스쿼트를 말하는 거죠. ATG 스쿼트는 역도 선수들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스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풀 스쿼트입니다. 풀 스쿼트는 스쿼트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스쿼트고요. 고관절의 접힘 지점이 무릎의 슬개골 상단부보다 높지 않은 지점까지 앉는 스쿼트를 풀 스쿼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리프팅 경기에서는 이 풀 스쿼트 지점까지 고관절이 내려가지 않으면은 아무리 무거운 중량을 들더라도 기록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디빌딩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풀 스쿼트를 많이 하죠. 세 번째는 parallel 스쿼트입니다. Parallel 스쿼트는 허벅지, 이 대퇴골이 지면과 평행을 이루는 지점까지 수평이 되게끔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하프 스쿼트입니다. 하프 스쿼트는 이름 그대로 무릎이 90도가 이루어지는 지점까지 절반만 접은 스쿼트예요. 다섯 번째는 쿼터 스쿼트입니다. 쿼터는 이제 4분의 1이라는 뜻이죠. 말 그대로 무릎을 4분의 1 정도만 접어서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인데요. 하프 스쿼트의 절반만 앉았다 일어나는 모양새가 되겠죠. 이 쿼터 스쿼트 같은 경우는 부분 가동 범위 훈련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하지만 깔짝충 분들이 이 방법을 좀 많이 써요. 쿼터 스쿼트로 굉장히 조금만 내려갔다가 일어나면서 무거운 무게를 든 걸로 자기의 기록에 심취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죠. 발전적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약간 이런 부분들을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하고 올바른 동작, 가동 범위를 잘 사용하는 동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스쿼트에 앉는 깊이는 이렇게 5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겠고요. 번외로 가끔씩 정말 율동을 하는 것처럼 무릎을 정말 깔짝깔짝만 움직이면서 스쿼트를 하시는 분들도 드물게 또 있더라고요. 그런 동작은 오히려 근육은 전혀 운동이 되지 않고 관절만 상하게 될 수 있으니까 올바른 스쿼트 자세를 잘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스쿼트의 앉는 깊이에 따른 종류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오늘 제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단순히 스쿼트를 앉았다 일어날 때 바벨이 얼만큼 내려갔다 올라갔느냐로 이 동작을 평가하시는 것보다는 엉덩이가 얼만큼 내려갔다 올라갔느냐로 이 동작을 평가하면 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우리의 관절과 근육의 가동 범위를 온전히 잘 사용함으로써 더 균형 잡히고 건강한 움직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 생각을 조금 더 이제 말씀드려 보자면은, 가능하다면은 스쿼트라는 그 이름의 본질에 맞게 풀 스쿼트를 이제 진행하는 게 좋다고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무조건 풀 스쿼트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 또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게가 좀 가벼울 때는 좀 더 깊게 앉고 무게가 좀 무거울 때는 좀 덜 앉게 되는 이런 경우가 발생되는 일이 굉장히 자주 있는데, 기준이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다면은 점진적 과부하를 명확하게 추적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정확한 자세와 동작을 일정하게 반복을 해야 점진적 과부하의 추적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깊이의 스쿼트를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 정확한 동작을 일정하게 반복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해볼게요. 이 영상을 통해 스쿼트 동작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스쿼트 훈련을 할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프로틴웍스에 추천인 제도가 생겼습니다. 누구나 추천인이 될 수 있으며 회원가입 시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3,000원 포인트와 비건 프로틴이 증정됩니다. 여러분 역시 가입 후에는 코드가 발급되며 여러분의 코드를 이용해 다른 친구가 가입 시 여러분에게도 추가 포인트가 증정되니 꼭 활용해서 가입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ah.